그래갖고 저기 맛있게 해서 여러 먹으려고 했는데.
콩은 어느새 곱게 갈아지고 콩물이 완성됐습니다.
그만해. 그만해.
아이고, 아이고, 고맙네.
힘이 좋아갖고 내가 푸고 또 해주지. 잘하지?
잘이지. 우리가 모든 걸 뭐 있어.
여든의 노년줄 여름을 지켜주는 콩국수, 매콤 새콤 시원한 오이무침도 함께 차려냅니다.
오른손으로 줬으면 왼손으로 줬으라네. 야, 떠부서. 아따 만나겠다. 아따 꼬시고 만나겠다. 아, 이렇게 따삭따삭 해갖고 져서야 해.
여름이면 변함없이 생각나는 별미랍니다.